확실히 드러나는 것 같아요. 자, 십 경기 일 라운드 시작됐습니다. 남우빈 선수 레드 코너. 자, 펀치 공격으로 들어가는 최근원 선수. 어, 예. 노련하게 끊는. 자, 펀치가 굉장히 강합니다. 최근원. 아, 하이킥 성공시키는 남우빈입니다. 자, 노련하게 상대의 콤비네이션을 끊어주는데요. 자, 남우빈 다시 한번 킥! 오른손까지 이어집니다. 자, 밀어내고 거리 잡고 다시 한번 미들킥. 어, 잘하는데요. 자, 남우빈 선수 노련해요. 노련하면서도 공격이 굉장히 빠릅니다. 최근원 선수가 계속해서 주먹 공격으로 연타를 시도하고 있지만 남우빈 선수가 중간에 콤비네이션을 끊어주는 공격을 던져주고 있어요. 아까 잠깐 봤던, 보였던 어퍼도 굉장히 멋있었거든요. 자, 남우빈 다시 한번 어퍼 시도합니다. 자, 하이킥. 아, 로우킥으로 되돌려주죠. 자, 아, 로우 블로우가 나왔나요? 남우빈 선수가 굉장히 노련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잘 보고 지금도 예, 킥을 걷어내면서 라이트로 되받아쳐주는 그림이거든요. 자, 어퍼까지 시도합니다. 남우빈 선수, 아, 하이킥 들어가고요. 자, 주먹 공방이 굉장히 거칠어요. 하이킥! 다시 한번 라이트 성공시킵니다. 자, 라이트 펀치로 이어지면서 미들킥까지 이어지고 상대방을 밀어내는 최근원 선수. 남우빈 선수 살짝 넘어졌습니다. 자, 밀어차기로 하이킥 다시 시도했고요. 아, 콤비네이션이 굉장히 자연스러워요, 남우빈 선수. 최근원 선수는 저렇게 뒤를 도는 모습을 많이 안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저게 굉장히 위험한 행동일 뿐더러 뒤를 돌아있는 상황. 이 라운드 경기 진행됩니다. 자, 최원준 선수 이번엔 먼저 앞발차기로 밀어내면서 들어가는 전략을 선택했나요? 자, 남우빈 선수 걷어내면서 카운터, 다시 미들킥까지. 자, 날아가면서 오른손으로 훅으로 던져줍니다. 옆으로 빠지면서 주먹이 잘 먹히고 있거든요, 남우빈 선수. 자, 로우킥. 자, 주먹 던져보는 최근원. 하지만 남우빈의 라이트가 적중했습니다. 다시 로우킥 남우빈. 자, 오른손. 오른손 바디로 시도해보고요. 자, 이제 바디 공격을 시도해보는 남우빈인데요. 하이킥까지. 자, 바디를 자꾸 시도를 해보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남우빈 선수. 하이킥! 어, 강하게 맞았습니다. 자, 실제 경기가 아니고 오픈 스파링이기 때문에.